이딴 걸 입으라고?
들어가. 비켜봐.
뭐야, 저거.
그때는 막으러 왔는데?
그러게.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버튼 시작. 일주.
씨발로.
너 이렇게 한다고?
다음에 내가 고칠 수 있어.
그래, 정당한 승부란 건 없어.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정말 아낌없구나. 마음에 들었다, 얘들아. 아! 씨발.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동행은 여기까지다.
키를 썼는데 씹혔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이거 개그 하려고 들고 온데 애들이 진심인 것 같지 왜?
그래요. 그러게. 저거 아마 그거 일본 거 아니?
구질구질하게.
그러자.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와, 우리 타워야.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저기는 둘이 알아서 하겠지. 우리는 공성하자. 선생님. <laughs>
와우.
어딨냐?
형제로 받아주지.
저기 있네.
타워 뒤에.
딱히 신경 쓰지 않는 편.
나 왜 뒤졌지?
뒤쪽에 카를로스가 백났었어.
백라이즈.
아, 진짜 개빡치네.
작별할 시간이 되었군.
아니다 싶을 땐 빠지는 게.
와, 그래도 우리 타워 반이나 긁음.
정당한 승부란 건 없어.
것만 가지고. 땡. 아따, 갈게요, 갈게. 뭐야? 땡.
아이, 뒤졌네. 씨발놈이.
아, 페이가 님을 되게 좋아한다.
그러게. 만만해 보였나봐.
파수꾼이 있는데도 님한테 갖다 박네. 구해줄 수 있나? 아이고, 안 되네.
저기야, 도망쳐봐. 지배하는 쪽 정의야.
체력 얼마지?
저항 소용없다.
아이씨, 진짜 개빡치네.
파리타.
야,
아, 까비. 딸 수 있었는데. 야, 그래도 내가 시선 끌어서 클리브가 뒤를 쳤죠.
응.
저 정당한 승부란 건 없어.
전과가 나 좀 보실.
그래.
와, 클리브 개잘함.
그러게. 클리브가 잘한다.
와, 우리 파수꾼 피해량 봐.
갈라버려. 이딴 걸 입으라고?
아이샹.
아이, 저 새끼 진짜.
Time to die. 동행은 여기까지다.
맛있죠.
나는 립을 먹을 자격이 없다. 니들이 먹어라.
정당한 승부란 건 없어.
씨발놈 진짜.
타임.
뭐임? 못 쏟아주는 거임? 아, 여기 있구나.
네 목숨은 내가 쥐고 있어.
왜, 카를로스 헥스?
몰라. 야, 근데 우리 릴레이 오진다. <laughs> 한 명 죽고 한 명 나가서 다시 꼬라박고.
어?
근데 진짜 님만 좋아한다.
그러게.
그 얌전히 있어. 이게 내 탓이야?
테이, 탱입?
구질구질하게.
아, 저게 돌격전차네.
우리 클립 뭔가 희망을 봤나 봐.
불쌍해.
거미. 하급.
소용없어. 꽤 쓸모가 있고. 이게 내 탓이야.
미안, 미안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야, 이놈들아. 야, 이놈들아. 저리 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Time to die. 구 얌전히 있어.
아이샤.
저항.
허비, 허비.
우리 서로한테 백났었어. <laughs> 그래서 둘이 같이 터짐.
아, 미친 존나 아파.
아, 진짜 개웃기네. 아니, 진짜 카를로스 둘이 서로 보자마자 백나가가지고 둘 다 터졌음.
저기야, 갈라버려.
어! 이게 닿네?
죽었네.
야, 그래도 제이는 인간의 몫을 했다. 다행이다.
아, 이거 빠져야 될 것 같던데.
저거, 테이만 한번 끊어줘. 됐어, 됐어. 와, 우리 카를로스.
아, 이거 왜 양칼이 안 나왔어.
뭐가,
양칼이 안 나갔어, 한 번.
대박.
백라 한 다음에 제트킥 후속타 넣을 수 있는데 그게 안 나갔어. 그래서 좀 빡쳤어, 방금.
정당한 승부란 건 없어.
아니, 우리 클리브는 왜 희망을 안 넣고 있는 거지?
그니까. 어, 저도 땅.
아, 조졌네.
오케이.
그래.
야, 이거 클리브 따봉 준다, 나.
클리브 따봉 줘야 돼.
<laughs> 아무도 말릴 수 없다. 이거 클리브 따봉 준다.
아니,
니마 토마스 있는데 그건 좀 해봐.
아니, 나 윈드러너도 있고 다 스킬 다 차 있으니까 갔지. 걱정 마세요.
구질구질하게.
제이 평타링을 껴볼까?
아니?
어차피 스킬도 제대로 못 맞추는데 평타링이 낫지 않을까? <laughs>
맞출 수 있는 게 평타라서.
어.
가운데 토마스.
응, 안다. 오, 까를로스.
대박. 근데 안 죽었네. 아, 방인가?
까비. 반피라서. 그리고 쟤네는 버거스잖아. 아니네. 쟤 스파클링 쓰네.
클링 써가지고 될라나 싶어가지고 그냥 일단 박아봤는데.
아, 피가 너무 많았어.
아이고, 이거
얼마를 받고 있어?
일단
잉.
얼마를 받고 있어?
깨는 드렸는데 뒤졌네. 와우, 미친.
그래도 이번엔 님이 아니네요. <laughs>
그러게. 미안해. 나는 개그 팟을 할 걸라 그랬는데.
내가 과연 이 미러를 할 수 있을까? 그냥 가자마자 궁을 박아야 될까?
어. 거기야. 아까 잘했어, 잘했어.
똑같다.
야.
이거 더 이상 근데 무리야.
응, 그냥.
네 몫은 내가 쥐고 있어.
갑니다. <laughs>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타워 지켰다.
와, 타워 지켰다.
구질구질하게.
이제네.
마를렌이 중앙에서 저거 하고 있고.
야, 그래도 우리 플레이 졸라 열심히 하고 있어, 지금 다들.
어, 나름 열심히 하고 있어, 지금 되게.
<laughs> 다들 존나 열심히 게임해.
날아가서 저기 한번 밝혀줘야 되나?
밝혀와봐. 내가 여기 보고 있을게. 예, 갔다 올 수 있어?
이쪽에 칼을 보여가지고 안 될 듯?
어,
그냥 자리 지키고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가든지 해야 될 것 같은데?
미친.
이게 내 탓이야?
아, 클리브 보는 거 보고 바로 들어가줬는데.
아이씨. 그니까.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집에 갑니다. 갑니다. 아, 클리브가 잘해줬는데, 진짜.
응.
아, 재수없다.
나 딜량 꼴등이야.
그런.
지배하는 쪽이 정의야.
미친 거 아니야?
이게 내 탓이야?
돌아버리겠네.
다음에 저 클리브 보면 탱 서야지.
그래.
저항해도 한시가 소용없어.
아, 짧아! 잘해!
어, 귀 아프네.
제가 먼저 좀 가겠습니다.
이게 내 탓이야.
미안해. <laughs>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이고, 망했네, 망했어. 빠지는 게.
뭐가 1분 걸려?
리스폰.
아,
당장 튀어와. 갈라버려. 그럼.
<laughs> 클리브 착한 것 봐.
그러게, 재미는 있다.
어, 재미는 있는데.
날이 이리 밝았던
지 못 맞췄네.
어둠.
일주
당장.
아, 진짜네, 진짜. 카로슈 할걸, 그냥. 카로슈 세팅, 완전 방 세팅이라 일부러 제이 들었는데.
네, 진짜 재미는 있다.
음. 재밌는데 좀 많이 미안하다.
응. 차라리 루이스를 들었으면 이거보단 나았을 것 같기도 한데.
뭐라고?
루이스를 들었으면 이것보단 나았을 것 같기도 한데.
응.
루이스를 생각을 못했어.
난 님이 루이스 안 하고 카를로스 하길래 왜지?
나왔어요.
이딴 걸 입으라고?
야, 저 새끼 잡아.
왜 이런 걸 여기로 가? 이 조이 미쳤네. 아니, 죽기만 해, 죽기만. 중앙 도와줘, 중앙.
얼마를 받고 있어?
이게 내 탓이야.
미안해. <laughs> 내가 미안해.
해가 지기 전 모든 것을 끝내리다.
이거 한 명 기방해야 되는데.
음. 안녕하세요.
뭐, 정 안 되면 그냥 내가 그 번개에서 떨고 보면 되긴 한데, 떨어지면.
사파 금방 왔어요.
공주님 오셨어.
어, hi, hi.
안녕, 혼자서 게임하니까 계속 졸려.
쪼님, 쪼님, 사퍼 할래요? 아이고,
졸려서 못 하신대.
어잉. 어차피 정했는데
아, 저 지금 파판도 졸면서 해가지고 지금 잠깐 정신 잃었더니 자리 비움 떴어요. 커피를 마시면 아예 잠을 못 자고.
커피 엄청 잘 받는 편이시구나.
네, 제가 그 아침에 커피를 마시면은 새벽 6시까지 잠을 못 자요.
좋겠다.
방어네.
저,
근데 그건 좀 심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도 되게
그래, 정 안 되면 내가 그냥 떨어지자.
제가 그 핸드폰을 계속 보고 있어서 커피를 마셔서 잠이 안 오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한 번은 핸드폰을 전혀 안 하고 그냥 가만히 눈 감고 누워 있었어요. 근데 아무리 오래 지나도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시계를 봤다? 새벽 5시인 거야. 그냥 포기하고 핸드폰을 하다가 몇 시였지? 해 뜨고 새소리 들렸을 때니까 한 6시에서 8시 사이일 거예요. 그때 기절잠을 했어요.
타임스다. 좋아.
제가 되게 잘 먹어가지고 수면 되게 잘 돼가지고
물 살렸고요.
<laughs> 아, 카라 보이스팩터 사야 되는데 원래. 왜 회를 먹으면 졸린 걸까요?
아,
이해할 수 없어.
그러게요. 왜 그러지? 그나마 다행인 건 저 테이도 못하는 테이라는 거야. 우리 팀 테이도.
우리 한타 이겼어, 지금.
어? 님들아, 닥테 조심하셈.
우리 한타 이겼어.
일반 가신 거예요?
예. 저희 둘끼리는 일반 돌아요, 원래.
음.
닥테 오면은 내가 그냥 떨어지면 돼. 나 윈드러너 일부러 안 뺐어, 그래.
뒤에 말을래? 와, 이게 되네.
지배하는 게 정의야.
이거 지금 나온 사람한테 기방시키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내가 기방을 할 수 있을까?
정아, 아니, 내가 떨어져도 되니까.
호자 있으니까 한번 못 가보자. 아, 여기 옥수수 들어간 소시지를 튀겨서 강정으로 내놨어. 이게 뭐야?
PC방 음식이요?
네!
너 또 들어가니?
맛있겠다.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아, 이거 내가 들어가서 맞아줬네.
그냥 배가 고파서 먹는 거라.
음, 소시지 말만 들어도 맛있는데 그게 애매할 정도면 거기는 못하는 거네요.
헤헤헤. 아, 짧다!
아,
와요, 와요, 와요.
내가 너무 멍청하게 들어갔어.
제이 어렵당.
허튼 수작.
12데스.
했다, 우리. 우리 게임 오래 했다.
일주 불령이로다.
이걸 17분으로 했네.
신가.
<laughs> 미안하다고 사죄해야 돼.
똑같이 돌려.
개재밌게 됐다.
이기셨어요?
졌어요.
졌어요.
음.
이건 이길 수 없는.